안녕 여러분. 내가 바로 차르예요. 야, 오늘 무지 덥제? 다들 오느라 고생했겠네. 그래도 잘 온 기다. 내가 보증하는데 오늘 판 제대로 벌린다 카더라. 다들 핸드폰은 무음으로 해놨지? 혹시라도 녹음이나 녹취 이런 거 하려고 하면 확 말. <laughs> 아니, 이게 아니고 뭐 이런 상식적인 걸 꼭 설명해야 하나? 몰라도 아니고. 그제? 다들 매너는 잘 지켜줄 거라 내 믿는다. 그 먹고 비상시에는 안내원들의 지시에 따라 잘 움직이면 된다 하더라. 그럴 일은 없길 바라야겠지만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. 각자 자리에서 비상구 위치 잘 확인하고 지금 확인해봐라. 찾았나? 그리고 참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 마귀 잘 들었나? 재밌었나? 아, 내가 걱정돼서 잠을 한숨도 못 잤다. <laughs> 내 윤이 잘 달래가지고 이 편도 끝내주게 만들어 볼 테니까 재밌게 봐줘라. 알았지? 우리한테 배팅하며 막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다. 아, 의진이 잔소리 들리는 것 같다. 벌써부터 귀 따갑네. 아코디언 이렇게 했나? 아코디온 쇼케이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
아코디언의 쇼케이스가 모두 끝났습니다. 저는 야넥 바우바로프입니다. 모두 재밌게 즐기셨나요? 잊으신 물건 없으시도록 잘 챙기셔서 모두 안전하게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듣자 하니 우리 디젤과 그리고 아인도 출연했다고 하던데, 하, 둘이 간도 크군. 조만간 만날 텐데 응징을 좀 해줘야겠네요. 저는 울프인더하우스에서 볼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 모두 조심히 돌아가시길. 그럼.